안녕하십니까, 제로낚시 주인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구멍찌가 아닌 구멍찌 낚시의 필수적인 요소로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 봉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릴까 합니다. 봉돌, 거의 대부분 입문하시는 분부터 그 다음에 다른 분들도 거의 구명조끼에 한두 개에서 호수별로 다 가지고 다니시지 않습니까? 요런 것들이죠. 지금은 잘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납봉돌입니다. 환경 규제 때문에 지금은 생산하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생산하지 않지만 제일 많이 쓰시는 이런 형식의 봉돌부터 지금 이런 식으로 고무 코팅이 되어 있는 고무 봉돌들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세요. 이 봉돌의 역할은 간단하게 구멍찌의 부력을 상쇄해 주거나 어느 정도의 일정한 수심을 확보하기 위해서 채비에 나의 목줄에 연결을 시켜서 조금 더 빠른 침강을 노리기 위해서 매는 소품 중에 하나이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 봉돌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봉돌의 개념이 무엇이냐라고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각각의 봉돌들 같은 경우에는 설정해 놓은 설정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찌낚시 같은 경우에도 각 혹수별로 그 찌가 가지고 있는 부력들이 있기 때문에 B찌, G2, 0, 2, 0 이런 정도의 이렇게 구분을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혼자 낚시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낚시를 오래 해왔던 분들도 봉돌에 대해서 개념을 잡지 않고 그냥 낚시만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저 역시도 그래 왔었고, 사실 몰랐던 부분들도 나중에 알게 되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실제로 이런 일들도 있습니다. 손님께서 G2찌를 사가셨는데 혹은 B찌를 사가셨는데 얼마 낚시를 가셨다 얼마 안 돼서 다시 돌아오셨어요. 왜 오셨습니까? 라고 여쭤보시니까 매듭 없이 전이동 중인데 봉돌을 두 개를 다니까 찌가 가라앉더라. 찌가 불량인 것 같다. 반품을 해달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찌의 부력을 확인을 해보니까 수족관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찌는 정상이에요. 어떤 봉돌을 닫는지 여쭤보십니까? 제가 여쭤보니까 G2 봉돌을 하나 다시고 그리고 G5 봉돌을 다셨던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봉돌이 섞여 있다 보니까 봉돌 호수를 정확하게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G2의 찌에 G2의 찌를 그 G2의 봉돌을 물리고 G5번 봉돌을 당연히 물리니까 두 개를 물렸지만 찌가 가지고 있는 허용 부력을 넘어섰기 때문에 가라앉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찌가 불량이 아니라 봉돌을 너무 많이 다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려볼게요. 2B찌가 있습니다. 2B찌에 B봉돌 두 개를 물리게 되면 가라앉을까요? 아니면 가라앉지 않을까요?
답은 가라앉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각각의 찌가 가지고 있는 부력이 있는데 EB찌의 허용 부력은 0.75g입니다. 이거는 뽕돌의 무게의 설정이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0.75 정도의 허용 부력을 가지고 있는 EB찌에 0.05 정도의 부력, 그 무게를 가지고 있는 B찌를 두 개 물리게 되면은 0.75의 허용 부력을 가지고 있는 EB찌는 B봉돌 두 개가 물리면은 당연히 1.1g이 되겠죠. 그래서 찌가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뽕돌의 호수도 G5번이든 G2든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념표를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그냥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방금 뭐 숫자로 0.75에서 1.1g 이야기 말씀드렸는데 저도 사실 숫자에 되게 약한 사람이고 이거 사실 몰라도 됩니다. 근데 이런 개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 개념표는 이렇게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제주도에서 통상적으로 많이 쓰이는 B부터 G7까지의 봉돌은 각각의 사용하시는 찌에 맞춰서 다시는 게 정확한 세팅값이다. 답은 없지만 모범적으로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그 가이드라인을 확인하시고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봉돌을 쓰시는 게 올바른 세팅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주된 이유예요. 그리고 또 하나, 찌에 대한 부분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말씀드렸던 구멍찌, 저번에 말씀드렸던 구멍찌의 선택에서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봉돌이랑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로찌가 있다면 제로찌 밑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말씀 표현을 해드리면요. 제로찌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이렇게, 이게 표기는 지금 제가 G2인데 그냥 제로찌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조수끼를 연결을 하고요. 그 밑에 직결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목돌이요. 직결이 들어가게 되면은 보통 저는 이 목줄에는 목줄 4m를 줬을 때 목줄에는 거의 대부분 바늘 근처 목줄 중간에는 봉돌을 물리질 않아요. 꺾임 현상도 있지만 채비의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가급적을 봉돌을 물리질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럼 봉돌 어디에 물리느냐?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거의 대부분 기억하시겠는데, 이렇게 직결 부위, 이 부분이 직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직결 부위에 거의 대부분 저는 G7, 제일 작은 봉돌이죠. G7이나 G5번 정도를 물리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굳이 봉돌을 사용하겠다면 요 하나 정도를 물리는 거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로찌에 조수끼를 달고, 부력이 없는 조수끼를 달고 봉돌을 G5번이나 G7을 물리게 되면은 제로찌 기준으로 제로 알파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제로 알파는 무엇이냐, 여기서부터 이제 공부가 필요하신 겁니다. 찌에도 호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B찌가 있고 G2가 있고 G4가 있고 제로찌가 있어요. 그러나 그 기준은 벵에돔 저부력 낚시의 기준은 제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제로 밑으로 2제로가 있고 3제로가 있습니다. 이 제로와 2제로 사이에 있는 게 제로 A, B, C가 있는데 사실 A, B, C까지 기억하실 필요 없고 제로 알파만 기억을 하시면 간단해질 것 같아요. 바로 이 제로찌와 2제로찌의 사이에 있는 찌인데요. 방금 제가 제로찌에 봉돌을 하나 다니까 제로 알파 정도의 부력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로 알파는 어떤 부력이냐면은 제로찌에 목줄을 제로 알파찌를 봉돌을 이렇게 단 상태에서 목줄이 4m 정도가 들어갔을 때라고 전제를 하고 바늘에 새우가 끼어져 있는 상태에서 캐스팅을 하게 되면은요, 목줄이 정렬이 되면서 새우가 달려 있다면 새우의 무게만으로도 찌가 이렇게 슬슬 내려가면서 이 정도가 가라앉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로 알파 정도의 부력이에요. 제가 만든 부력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제로 알파의 개념을 이해를 시켜드리는 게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인 거예요. 그럼 이 제로 알파는 어떨 때 유용하느냐? 이런 경우에 제일 유용하게 쓰입니다. 미끼의 유무를 확인할 때, 미끼가 달려 있느냐 안 달려 있느냐를 확인할 때, 제가 물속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찌의 움직임, 채비의 하강 속도를 보고 미끼가 잡어에 따였구나, 따이지 않았구나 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이 바로 제로 알파입니다. 모르시면은 지나칠 수는 있지만 알고 쓰시면은 정말 유용한 팁이 되는 게 이 제로 알파예요. 그리고 제주도 띄울 낚시, 제주도는 집어제와 같이 띄울 낚시를 또 많이들 병행하시는 낚시이긴 한데 띄울 낚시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호수 중에 하나입니다. 마찬가지로 제로 알파찌에 똑같이 이 찌가 제로 알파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요, 제로 알파찌에 아까는 제로찌였는데 제로 알파찌에 G7 봉돌을 동일하게 물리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느냐, 부력이 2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냥 같은 찌를 사용했을 뿐인데 채비를 바꾸지 않더라도 봉돌 하나만 적절하게 호수를 알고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이 찌가 제로찌에서 제로 알파가 되고 제로 알파에서 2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남들이 알려주지 않고 실제 내가 오랜 기간을 학습해야지만 깨우칠 수 있는 팁이 이 팁이에요. 제가 알려줄 뿐이지 실제 바다에 나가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발밑에다 투척을 해보시고 연구하시지 않는다면 절대 자기 것이 되지 않는 게 이 채비의 세팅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제가 예전에도 아마 찌 3개 가지고 모든 영역을 커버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찌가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찌는 많이 필요 없다라고 제가 한 줄 요약을 해드렸는데, 바로 그 연장선상에 있는 업그레이드 버전인 거죠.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까도 서두에 깔았지만 답이 아닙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본인의 봉돌과 찌의 여부력들을 테스팅 해가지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나가는 게 본인의 조과에도 도움이 되고, 낚시, 이 찌낚시, 소소한 재미가 있는 아기자기한 이 찌낚시에 재미를 더해주는 깨알 같은 요소인데, 그냥 현장에 나가셔가지고 너는 그래 제로 알파찌, 나는 제로 알파찌인데 그냥 쓰는 거죠. 예. 아무 이 찌의 효용성에 대해서는 모르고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3,000원짜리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냥 저가 구멍찌를 쓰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요런 봉돌의 호수 그리고 찌의 허용 부력을 이해하시고 낚시를 하시는 게 조금 더 본인의 기량 향상과 그리고 즐거운 바다 낚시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것이고요. 일단 오늘 한 줄 요약, 봉돌의 개념을 이해하고 사용합시다 입니다. 이상 제로낚시 주인장이었습니다.